홈팀 상주 상무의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오승훈 골키퍼, back four의 홍철, 윤준성, 이경렬, 김태환, 미드필더의 김성주, 여름, 김성준, 유준수, 최전방의 조영철과 주민규입니다. 원정팀 FC 서울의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유현 골키퍼, 백 쓰리의 오스마르, 황현수, 곽태휘, 미드필더의 심상민, 이석현, 주세종, 고요한, 최전방의 윤일록, 데얀, 조찬호 선수입니다. 양팀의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이 상주 상무, 오른쪽이 FC 서울입니다.
저렇게 공격을 풀어나갈 때 양쪽 윙백들이 저렇게 크게 운동장을 벌려 서 있기 때문에 공간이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힐패스 이어집니다.
좋아요.
박스 안쪽 꺾어줬는데요.
Cutback! 아, 지금도 그런 과정은 상당히 훌륭했어요.
걸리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만 마지막에 지금 cutback도 상당히 좋았었는데
상주 상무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더! 다시 한번 박스 안쪽! 간신히 막고 있는 서울입니다.
지금도 조영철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지를 못했어요.
네,
사실과 일선의 차이가 저렇게 FC 서울 선수들이 벌어져서는 공간이 그만큼 많이 주게 되거든요.
네, 먼 거리 슈팅!
좋아요.
막았습니다. 유현 골키퍼입니다.
지금도 상당히 감각적인 지금 슈팅이었어요. 김성준 선수.
네,
지금도 우측을 보고 in front로 강하게 슈팅을 했었거든요. 좋아요. 저런 슈팅은 상당히 감각적인 슈팅이에요.
김성주 왼발로 올려줍니다. 헤더!
슛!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지금 세트피스 상황에서 계속해서 상대방 공격수를 놓치고 있어요.
네, 그렇네요. 상주가 전반전 잘 풀어가고 있지만 득점에 실패한다면 그것은 좀 의미가 없을 텐데 오른쪽입니다.
좋아요.
그대로 크로스! 태클로 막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김성준 선수가 볼을 빼앗아서 지금도 정확하게 그 크로스를 올렸거든요.
네, 코너키커는 또 한 번 바뀌었고요. 조영철의 코너킥 낮게 갑니다. 흘려줬고 그대로 슛!
슛!
벗어납니다.
지금도 완전히 완벽한 지금 약속된 그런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람이 지금 불고 있기 때문에 날카로울 수밖에 없어요.
네,
강하게 나, 아,
그대로 슛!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슈팅 능력이 있는 선수예요.
네,
본인이 직접 프리킥으로 지금 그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격의 숫자 많습니다.
측면에 고요한 선수 또 나가고 있습니다.
주세종 먼거리 슛!
슛!
세컨 볼! 오! 헛발질! 다시 한번 박스 안쪽! 수비가 쳐냅니다.
지금도 조세종 선수의 어떤 강력한 오른발 슈팅이 지금 상당히 좋았어요.
왼쪽으로 윤일록 잡아냅니다.
가, 첫 번째 터치가 가운데로 놨어야 된다. 좋아요.
자, 전방에 데얀이 있고요. 윤일록 줄 곳이 여의치 않습니다.
슛!
직접 때립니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윤일록 선수의 선택은 좋았어요.
양팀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상주가 초반에 몰아붙였지만 서울도 점점 공격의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양팀의 스코어보드 영 대 영입니다.
양팀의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이 FC SEOUL, 오른쪽이 상주 상무입니다. 서울의 공격 빠르게 펼쳐집니다. 윤일록 왼쪽으로 찔러줍니다.
좋아요.
한번 접었고요. 데얀 슛!
슛!
벗어납니다. 데얀의 슈팅!
저런 게 저런 게 킬러예요. 뭐 언제 어느 때 데얀 선수한테 볼이 갈 경우에는 항상 볼이 들어갈 것 같은 어떤 그런 예감이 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득점은 안 됐지만
김태환 경합을 붙여주는데요. 박스 안쪽입니다. 자, 지금은
아, 지금 고요한 선수의 파울을 지금 찍었네요.
네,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장면이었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주민규와 고요한의 경합 과정. 골키퍼는 유현, 골키퍼 키커는 김성준. 휘슬은 울렸고요. 김성준 그대로 슛! 들어갔습니다.
여유가 있네요.
김성준이 상주 선취골의 주인공입니다.
그렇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홈팀 상주 상무입니다.
뭐 어, 김성준 선수도 많은 그런 그 K리그에서 경험을 한 선수거든요.
네.
성남에서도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험에서 묻어나오는 그런 지금 피케이를 지금 완벽하게 성공을 해내고 있습니다. 어떤 정신적인 부분에서도 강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네, 크로스 걸리지 않습니다.
좋아요. 아,
자, 지금 예.
아 완벽한 지금 찬스가 고요한 선수의 완벽한 지금 택배 크로스예요.
네. 수비 스킬을 넘겼고 또 한 번 서울의 공격 왼쪽입니다. 박주영 가볍게 벗겨냈고요. 크로스 올라갑니다. 데얀 쪽 뒤쪽에 윤승원 한번 접고 오른발 슛!
슛!
골!
오!
동점골 터집니다. 윤승원입니다.
완벽하게 또 황선홍 감독이 왜 윤승원 선수를 집어넣는지를 본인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예, 두 경기 연속 득점! 이 선수의 이름은 윤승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어려울 때 또 베테랑 선수들이 못 해주는 거를 저런 신인 선수들이 해줄 경우에는 본인은 더욱더 자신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아주 여유 있게 슈팅을 한 번에 때리는 게 아니고 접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상주의 한 점의 리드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윤승원의 동점골이 터졌고 헤더!
슛!
들어갑니다. 다시 한 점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상주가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유준수 선수 같아요. 유준수 선수예요.
네,
유준수 선수가 또 측면에 있다가 가운데로 어느새 지금 중앙에 있었거든요. 전반에 어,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중앙에서 선, 어, 상대방 공격수를 놓치는 상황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지금도 완벽하게 혼자서 지금 헤딩을 쉽게 하는 찬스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서울의 코너킥 윤일록이 준비합니다. 날카롭게 가는데요.
슛!
헤더! 골!
아!
다시 동점 만드는 서울입니다.
박주영 선수가 한 번은 놓쳤지만 두 번째는 득점을 한다는 게 저 선수의 능력이에요.
네, two shot one kill 박주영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황선홍 감독이 교체 멤버 두 명이 지금 두 명이 들어와서 지금 두, 두 번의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주영의 올 시즌 세 번째 득점. 중요한 순간에 터집니다.
박주영 선수 킥이 정확해요.
자, 올라갑니다. 헤더 꺾어놨고요. 박스 안쪽. 혼전 상황 속에서
옵사이드 상황이 나왔네요.
네, 빼주고 뜁니다. 고요한, 윤승원 박스 안쪽입니다.
좋아요.
윤승원 한번 접고 태클에게 막힙니다. 윤승원이 또 한번 돌파 시도.
조금 아쉬워요.
측면입니다. 그대로 밀어주는데요. 걸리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윤승원 밀어줍니다. 김병오 왼쪽에 홍철 받아냅니다.
올라가야죠.
홍철의 크로스 뒤쪽 세컨 볼 있습니다. 잡고 그대로 슛! 오, 벗어납니다. 결정적인 찬스를 놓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공격인데 오른쪽입니다.
빨라요.
박스 안쪽 그대로 꺾어주는데요. 그대로 주민규!
슛!
오, 역그물입니다. 예, 주민규가 또 한 번 득점을 노려봤습니다.
김태환 감독이 임채민 선수를 넣으면서 쓰리백으로 전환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시즌 십일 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이, 양팀이 아쉽게 승점 일 점씩을 나누어 갔습니다.